땅땅 땅땅 다다다다다다 땅땅 땅땅 탕탕탕 탕탕탕탕 땅땅땅땅. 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내 신규 학살 리뷰한 날인데 역대급으로 맛없어요. 가끔씩 겟앰이 이런 초노맛 가지무침이 있는데 오늘은 이 쌍수검 에, 칠행과 열화를 합친 에, 상자학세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딱 봐도 재미없어 보이죠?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 보여드리고 좀 심심하잖아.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 바로 에, 뒤에 있는 에, 이 차 생애 선물깡까지 오늘 이 분노의 상자깡까지 하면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간 부분부터는 네, 상자깡 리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선은 겟앰프드 악세사리부터 리뷰하겠습니다. 자, 간단하게 화염 냉기 저항 이십오 퍼센트 있고요. 자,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섞었어. 잘 만든 거 맞는데 그냥 섞은 거야. 자, 씨엑스 공격. 추가타는 평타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씨씨씨씨씨 그리고 대시 X 그리고 대시 C. 약간 뭔가 애매하죠? 아, 뭔가 약간 애매하지. 그 다음에 점프 X 그리고 제트씨. 이게 좀 맛돌입니다. 두 번 기술인데 딱 봐도 보이, 좋아 보이죠? 열화의 삼 단계 제트씨를 바로 직발로 쓸 수 있고요. 데미지도 괜찮고요. 이후에 후속타로 냉기까지 쓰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필 이거 이후에 제트씨도 됩니다. 그리고 점필. 네, 약간 뭔가 다 섞었죠. 그리고 필살기 하고 점프 X까지 됩니다. 지금은 이제 연습 모드라 이거 이외에도 뭐 제트엑스가 제트씨가 잘 안 되는데 실제 써보면은 어, 되게 좋은 악세긴 합니다. 다크엘프에 낀 다음에 뭐 화염 냉기 올 속성 강화를 하시면은 예, 상당히 셀 텐데 그래서 문제예요. 상당히 세면 안 된다고요. 예? 적당히 섞었으면 이제 공방에서라도 껴줄 텐데 이제 세게 만들어가지고 여기 준에픽 십인에서도 쓸 수 없고 공방에서도 쓸 수 없고 뭐 에픽전에서 쓸 수 없고 그냥 레납에서 뜨면은 쓰는 정도가 돼버렸습니다. 일단 뭐 바로 서버 가죠. 아따 출발. 오케이. 자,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엔 다크엘프나 보그나 바운티에 낀 다음에 제트씨만 난사하면 일단 맞돌이 같거든요. 그냥 딱 봐도 이 개사기 이게 말이 안 돼. 이게, 이게 지금 상대가 좀 개길 수 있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보통 열화 플레이가 저 묶음 쓰려고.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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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묶음 쓰려고 저거. 그리고 아쉬운 게 이제 대시 X가 추가타가 안 되게끔 바뀌어가지고 아, 이거 너무 좀, 음, 네, 마음 아프네요. 얼음 화염 판정이라 예, 피하기 힘들어. 이걸 원래 대시 X가 경직기 있는 추가타인데 그게 없어가지고 이제 대시 C로밖에 못해서 좀 아쉽긴 해요. 약간의 이제 장점들이 생겼긴 한데 예, 그만큼 단점이 생겼다. 자, 일 스택 안 된다니까. <laughs> 아예 방향전환입니까? 오, 괜찮네. 이거 하나 원툴인데 이거를 아, 참 저주받은 성능이죠. 어디서든 쓸 수 없습니다, 이 약세는. 그러니까 애매해. 아, 십일 넣었으면 당연히 이제 와우 개꿀 맛돌이 하면서 껴주겠지. 다른 게스트 써볼게요. 자, 대필 이후에 추가타가 칠 행에 비해 없죠. 칠 행은 있었는데. 음, 자, 좀 더 해보자. 시시. 아이, 잠깐, 초이 너무 아파. 에이, 야라이. 아 하고, 아, 이거 끝날 수 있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콤보가 되는구나. 하고, 아, 제트씨가 끝났는데 이거는 G타 살짝 미리 써주면은 예, 상대 가드 타이밍도 좀 꺼이죠. 그러니까 제트씨가 너무 좋긴 해. 다른 기술도 좀 써볼게. 아, 뭔가 따, 따, 따. 어, 추가타 안 되는 것 같은데? 약간 딜이 delay가 있어. <laughs> 자, 어이, 아니, 다른 기술 써야지, 준영아, 뭐 하는 거야, 에? 다른, 다른 기술 좀 써봐, 에? 그때 다른 기술 많잖아. 아니, 뭐지? 아, 민물고기 아주 좋아요. 자, 일단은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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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보통 열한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각치기로 가드를 뚫는 거거든요? 근데 이게 에어볼이어야 되는데, 아쉽게도 지금 이거라서, 아, 몰라, 모르겠어. <laughs> 아, 뭔가 씨발 이럴 거면 그냥 열하나 칠행을 쳤어서 그냥 실력 있는 얘 나름 실력 있는 그 액세서리 쓰고 싶은데 이건 뭔가 너무 세. 아, 뭔가 이상해. 아, 뭔가 애 그냥 이것만 쓰라고 만든 것 같아. 이것만 쓰라고 해? <laughs> 그 마, 답이 없다니까 이게? 이게 다다리트라 심지어 답이 없어요. 답이 없어요. 민우씨, 에? <laughs> 답이 없다니까? 이제 물가들 기 다 빠지면 이제 커맨드 엑스씨로 이제 흡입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다른 기술을 좀 쓰고 싶긴 한데 <laughs> 연계가 좀 잘 안 돼요. 제가 생각한 대로. 아, 아. <laughs> 진짜 아주 발악을 하는구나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아, 뭔가 좀 <clears throat> 아쉽긴 한데 좋은 건 맞아요. 네, 구백 원 <laughs> 제, 제 신작 어때요?
<laughs> 족같네. 이제 저런 게 다 구백 원 상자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쿠폰으로도 뿌리고 되게 어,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얻으시면은 좀 화염이나 냉기 강화하신 다음에 쓰시면은 그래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단점이 있다면은 이걸 어디서 쓰냐 그게 문제라서 참 아쉽긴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. 예, 몇 달에 한 번씩 오는 가지무침인데 일단 좋은 건 맞지만 너무 좋아서 문제다. 그럼 바로 현실 상장가 하러 아다 출발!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네, 현실 상자깡입니다. 네, 이 차 생일 선물이고요. <laughs> 예, 제때 못 와가지고 오늘 이 상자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예, 가장 큰 상자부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바로 이 녀석 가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지만 바로 갈게요. 자, 첫 번째 상자 갑니다. 뜬뜨든뜨. 아, 좋아. 오늘 신학생보다 좋은데? 자, 하나 둘 셋. 아초! 뭐야? 잠깐만. 아니 씨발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가정집에 이탄 걸 보내면 어떡하란 거야? 좆됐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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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큰일인데? 아니, 자, 이거 문제가 지금 큰일이 더 있는 게 지금의 문제가 끝이 아니에요. 왜냐면은 여기에 디지몬도 있다고. 아니, 씨. 아, 아, 사진이나 찍어주쇼. 예. 썸네일로 쓰게. 자, 자, 제가 껴안고 자는 친구들, 자, 사진 찍어주세요. <laughs> 자, 찍어 말해주세요. 자, 이번에 좀 가벼운 거 까볼게요.
와, 흐쟁님 처제가 정말 이쁘네요.
뭘까요? 옷이거든요? 누가 봐도 옷 같아서 뜯어봤는데, 빡치기, 빡치기, 발차기, 빡치기. 짜자자자자. 허이짜. 보자. 이거, 이거 그 시발 아니니? <laughs> 자, 욕 티셔츠를 아유 잘 쓰겠습니다. 아, 씨발을. 오케이. 그리고 하나 더 못하는 더 있거든. 이것도 까볼게요. 저 누가 라스 할 때 입어달라 했거든. 이거구나. 아니 잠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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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아니, 또, 또 씨발 티셔츠를, 아, 두, 두 개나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선물이 이겁니다. 제가 쿠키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골든 쿠키 세트를 받았어요. 제가 또 이거 이제 콜라랑 이제 쉬는 날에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맛있는 쿠키가, 예, 왔습니다. 이거는, 어, 정말 제가 쿠키 좋아해가지고 바느질 상자라니, 예. 이거 그 다음에 자, 이거 뭘까? 이거 살짝 묵직하거든요. 그래도 오늘 신악세보단 재밌네. <laughs> 오늘 신악세보다는 훨씬 재밌긴 해. 자, 간다잉. 오! 과자 상자가, 오, 무슨 과자인지 좀 볼까요? 보자. 그 초코 쿠키. 그 다음에 또 뭐니? 누들 스틱, 초코 팝콘, 그리고 와, 아까 외국 과자들인 것 같은데? 어, 초코 별론데? <laughs> 어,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고소미, <laughs> 고소미 그거 버전 같은데? 그 다음에 이게 프레첼, 그 다음에 <laughs> 초코 미니 쿠키, 그 다음에 예, 쿠키. 어, <laughs> 자, 이렇게 초콜릿 과자가 많이 있는데, 아이 뭐 천천히 먹어야겠네요. <laughs> 자, 다음 상자. 아유, 이거 뭘까요? 자, 이거는 장난감이라 적혀있대요. 그리고 이름이 사땡오거든? 누구겠어? <laughs> 이런 이름을 가진 애는 내 방 시청자 중에 한 명밖에 없거든? 자, 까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 뭐야 이거? 자, 잠깐만. 자, 총, 총이 있고. 이거 리퍼 총인가? 일단 재질이 그거네. 스펀지. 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잠깐. 아니, 씨. 아니, 자, 잠깐.
룰렛에 석양이 진다 넣나요?
뭐, 이게 뭐야, 이건가?
땅 땅 땅 다다다다다다 땅땅 땅땅 탕탕탕 타타타타타 땅 땅땅땅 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땅땅땅땅땅땅. 아, 좋네요. 이거 이거 리액션 때 써야겠다. 그리고 총 재질이 되게 맛있네. 스펀지 재질이라 던져도 돼 막. 자, 다음 다음 악세 아니 다음 <laughs> 다음 악세 아니. <coughs> 자, 다음 상자 가보겠습니다. 마지막 입구요. 자, 마지막은 오호, 이거네요. 장빼도 맞나? 맞네. 왜 이렇게 으아! 자, 포켓몬들이, 예, 포켓몬들이 다 이렇게 예, 있는, 예, 포켓몬 도감 짱패드를 예, 받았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차 생일 선물 상자깡 해봤고요. 예, 신악세가 맛없는 관계로 이렇게 <laughs> 같이 진행하게 됐습니다. 밑에 선물 아니냐고? 아, 맞다. 저것도 있어. 아, 아직 마지막이 남았네. 근데 딱 봐도 이거 뭐겠어 이거. 에? 검, 검 아니겠냐. <laughs> 진짜 이런, 누가 봐도 이건 검이잖아. 이게 검이 아닐 리가 없지. 자, 마지막. 현수막일 수도? 그런가? 일단 이야! 오케이. 무슨 검이지 이거는? 오, 칼집 있어. 오, 쉣! 칼, 뭐, 뭐. 잠깐만. 건전지 넣는 것 같은데? 내 검은 악당을 용서하지 않지. 내 검은 악당을 용서하지 않지. 자, 와라! 칠칠칠칠칠칠칠 칠칠칠칠칠칠 칠칠칠칠칠칠칠 칠칠칠칠칠칠. 야! 아주 좋아. 벌레 컷. 야, 검 몇 자루야? 오케이, 이렇게 오늘 선물 아 많이 받아서 좋네요. 좋아. 아, 좋아, 오늘 딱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선물, 이거 뭐한데? 이거 아, 이렇게 한 거구나. 아하. 이렇게 이렇게. 좋았어. 아, 어때요? 예? 존나 멋있죠? 이렇게 오늘 예, 신악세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다시 다시 다시. 선글라스 오늘은 이걸로 해야겠어. 좋아. <laughs> 자, 이렇게 오늘 신악세 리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석양이 진다. 뱅 뱅 뱅.